내년부터 근로자들의 시간당 최저임금이 올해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 오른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노동계와 재계는 각각 다른 반응을 내놓고 있는데요.
내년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면서 인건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아르바이트 고용을 줄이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이 오히려 고용 약자의 일자리부터 줄일 수 있다는 우려가 현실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영규.
네, 들으신 것처럼 내년도 최저임금이 역대 최고 인상률을 기록하면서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결정이 되자 경제계는 깊은 우려를 보였습니다.
네, 특히 가장 큰 타격이 예상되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업계는 생존권을 보장해달라며 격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곽준.
네, 그렇다면 최저임금 인상은 우리 경제 전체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인상은 정부가 내세운 소득주도 성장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저소득층의 월급 봉투가 두둑해지면 자연스럽게 소비도 늘어난다는 거죠. 그럼 기업들의 이윤이 늘어서 투자와 고용도 늘어나게 되고 이런 선순환으로 경제 성장을 이끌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선 우리 경제가 내수보다는 수출 위주라서 임금 인상을 통한 경제 성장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또 대기업들은 오히려 고용을 줄이고 생산을 자동화할 우려가 커졌고요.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들은 비용이 급증해서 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시급 만 원. 사장님 입장에선 부담되지만 아르바이트생 입장에서는 이 정도는 받아야 하겠다 하는 돈이기도 하죠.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에 민주노총과 한국노총이 일 년 만에 복귀했습니다. 양대 노총은 당장 내년부터 최저시급을 만 원으로 올려야 한다는 입장입니다.